뭐 여러 가지 병원들이나 뭐 의료시설에서도 사실 욕창은 예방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아, 이게 진짜 진짜 의료계에 있는 분들이 가장 좀 많이 겪, 겪고 좀 문제로 삼는 부분이에요. 너무 고령화 시대잖아요. 그래서 정말 많습니다. <laughs> 정말 많고, 이게 한번 발생하면은 해결 방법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. 욕창이라는 게 근본적으로는 결국에는 이제 못 움직이시는 분들, 거동이 안 되시는 분들이 한 곳이 눌리면서 그 부분이 결국에는 혈액이 안 가고, 혈액이 안 가면서 결국 조직이 괴사되는, 결국 썩는 거죠. 피가 안 가게 되면서 썩으면서 발생하는 거가 이제 욕창인데요. 어, 문제는 이제 그 욕창이란 게 결국에는 원인 해결이 안 됩니다. 그분들이 이제 갑자기 거동을 하게 되거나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, 물론 이제 사고로 인해서 잠깐 못 움직이시게 잠깐 뭐 중환자실에 계시다가 욕창이 잠깐 생겼다거나 그런 분들은 그 부분을 뭐 수술적인 걸로 해결을 해주거나 어, 욕창이 실수로 생겼다 하더라도 해결이 가능한데, 대부분의 욕창의 경우는 근본적인 원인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, 그리고 전신 상태가 매우 안 좋으신 분들이 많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제 상처가 낫지 않는 조건을 다 가지고 계시죠. 뭐 고령이고 영양 상태가 안 좋고 다른 지병이 많으시기 때문에 어, 상처가 점점 이제 악화가 됩니다. 뼈 있는 부분이 다 드러나고 감염이 자꾸 생기고, 뭐 심지어 뭐 이제 악취와 뭐, 뭐 여러 가지 분비물 같은 거 동반하게 되고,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매일매일 소독을 해도 사실 해결이 안 되고 뾰족한 방법이 없는 경우가 참 많아요. 그래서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안 생기게 하는 거가 제일 좋죠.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병원들이나 뭐 의료시설에서도 사실 욕창은 예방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뭐 병원을 평가하는 어떤 지표 중에 하나도 병원에 계신 입원 환자분들 중에 욕창이 발생한 분이 계시느냐, 뭐 얼마나 계시느냐, 뭐 이런 것들도 많이 따지고, 그럴 정도로 아주 심각한 문제고, 뭐 한번 발생하면은 의료비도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. 거기를 뭐 케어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도 많이 발생하고, 그래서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거, 그러니까 잘 알고 있어야 되고요. 고령의 뭐 예를 들면은 만성질환을 가지고 계신 거동이 불편하신 가족분이나 뭐 환자분이 주변에 계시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체위 변경. 기준은 뭐 두 시간에 한 번씩 포지션, 위치를 바꿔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, 그것도 아주 그냥 보편적인 얘기고요. 사실 뭐 피부가 아주 약하시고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실제로 뭐 한 한 시간 정도만 한 자세로 눌려도 초기 욕창이 발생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. 그래서 어느 한 곳에 이제 체중이 집중되지 않도록 공기가 들어가 있는 매트리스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항상 구비를 하고 계셔야 되고, 실제로 보호자분이나 뭐 간병인분이나 뭐 이런 분들이 수시로 보시는 수밖에 없어요. 계속 이제 위치를 바꿔주고, 피부 어느 한 곳이 제일 이제 시작이 보통 짓무르는 것부터 시작을 하거든요. 피부가 짓무르거나 뭐 빨개지거나 변화가 있는지를 계속 살펴보시고, 일단은 발생하지 않게 그리고 혹시나 이제 피부가 이상하다, 색깔이 변하거나 뭐 짓무르거나 뭐 진물이 나거나 하는 게 있으면 반드시 초기에 치료를 해야 됩니다. 반드시 치료를 초기에 병원을 방문하거나 전문적으로 상처를 볼 수 있는 외과 또는 뭐 성형외과 뭐 이런 선생님들을 찾으셔서 초기에 치료를 해서 악화되지 않도록 관리를 하셔야 되고, 이미 피부가 뭐 일부 진피층이라고 하는 재생을 담당하는 부분까지 괴사가 됐다 그러면 치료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고령인 분들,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을 수술대 위에 올려서 뭐 욕창을 덮는 수술을 한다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좀 불가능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초기에 빨리 발견을 하고 치료를 하고, 그거보다는 더 먼저는 이제 예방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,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